뽁뽁이.
오, 뭐야?
어, 뭐야?
동옥의 빙결계 스트럭처 덱입니다.
오랜만에 유희왕 카드다.
음. 와, 진짜 저도 바빴으니까 학원 갔다 오면 열두 시 넘고. 본 촬영은 대원미디어 협찬으로 진행됩니다. 그럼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부터 볼게요. 오늘은. 오!
뭐야?
이거 저건데?
어? 이거 나온 게 정해져 있나?
시크릿이지? 어, 트리슈라고,
원숭이
오르나크, 궁리르, 트리슈라, 그리고 트리슈라 다 반짝반짝하는 이런 무늬는 다 있고, 이건 시크릿이네.
지정돼 있네.
이거는 글씨가 잘 안 보여. 빙결계 조마사, 의무, 빙결계 이르는 청남, 고장 외인, 상정, 전도사, 무희, 빙결계 정벽, 문장, 펠비지, 도망, 드로렌, 파수꾼 블리자드, 기술자, 수호진, 사술사, 목마단, 군사, 대승, 라이호우, 조영사, 안타라, 고장 브루나드, 제넥스 컨트롤러, 제넥스 운디네, 물의 정령, 아쿠에리오, 미, 마지개구리, 풍류개구리, 깨구리구나. 풍류깨구리. 이거 저거 갖다 나루토에 나오는 애.
아, 두꺼비?
어, 두꺼비. 그리고 피시보그 런처, 익명사 물랭 레이스, 사일런트 앵글러, 빙결계 산방진, 빙결계 거울, 부상, 멍멍이도 있네.
멍멍이?
어, 느끼고 물음표. 자, 말살의 지명자, 공연의 지명자, 베너티 스페이스, 멘탈 드레인, 머리문제 태풍, 대대적 체포작전.
영원제 체인.
어. 아, 그리고 저게 있구나. 플레이매트 교환권이 있다.
플레이매트.
음, 음, 이벤트가 있구나. 빙결계 의무 플레이매트 교환권. 전국의 유형 오피셜 카드게임 공인 매장에서 교환한다. 본 교환권을 자신의 이름, 주소, 연락처를 기재하여 아래의 주소로 보낸다. 오월 삼십일일까지 보내면은 이게 응모하는 거라고 하니까요. 아, 구입하신 분들은 요것도 응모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걸 가지고 우리 그냥 요거 한 개로 한번 해볼까?
하나로?
음, 덱 하나로만 해볼까?
이걸?
음, 덱 하나로만 듀얼 해보자. 어때?
그래?
갑니다.
지금?
여기 바닥에서 하자 우리.
그럼 나 이거 뜯어야 돼.
음.